저 금성항인가 거기서부터 대부도까지 그 케이블카 가는데 2번 왕복.
번데기도 있고. 네, 시장 왔어요.
타고 와. 경고항, 경고항. 거기서 타고 가는데 사람들이 인정을
이 사장, 요거 이북 인민들한테 갖다 주면 없어가지고 저 김쟁이들이 뭐.
저리 없고 저리 없고 우리는 늘을 일이 없다.
내가 알아서 웃어야지.
사장님 내 말이 맞죠?
누가 웃겨주지 않아요. 이렇게 많이 교수님이 해산지 뭐 누님이라서 또 맞는 말만 하는
진짜 고기 싸온다니까.
응?
아가가 아주 좋아서 꼬랑이 막 흔들던데.
아바가? 좀 당겨서 가야지 뭐.
이거 적절.
오늘은 저기 오뎅하고
한두 번 해, 그러면
순대하고요.
이거 얼마짜리?
3만 원.
요거 돼지 껍질 오다가 샀어요. 5,000원어치만 줬어요.
입맛에 요거 주고
돼지 껍질이 맛있네요.
미나치 차에 안 먹어.
먹어보면 먹어도
맛있어요. 돼지 껍질.
마음은 고마우신데.
처음에는 반입 같아.
맛있게 먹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